일, 이, 삼 차로는 엄청 막혀.
아, 큰일 났네.
엄청 막히니까 어, 안, 밀, 안 밀리는 우측 쪽으로 가라고. 우측.
오, 거울 크다.
우리 둘이 한번 찍자.
와.
응, 좋아, 좋아. 괜찮네.
거기 딱 창이 걸리네. 거기 저거 저거.
이렇게?
또 머리에 걸리.
하고.
음.
아, 너무 이쁘다.
멋있네.
깜깜하다. 어떻게 깜깜하게 나온다.
흐려서 그렇지.
불 안 켜, 불 켜봐.
잡혀, 잡혀, 잡혀.
뭐가? 어, 니네.
미국 국보가 있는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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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글로 가면 되니까.
찍어, 열심히 찍어.
계속 나와, 계속 나와.
열심히 찍어.
자, 이건 뭐?
이게 뭐야? 전복죽?
네,
하나 더 주세요.
에피타이저.
두 개 더, 두 개. 두 개도 줘야지. 이거 있나? 없나?
산낙지는 절대 없어.
산 거는 찾아보지도 말아야지.
우와.
아유.
먹고 싶어서 어떻게 참나.
맛있어?
고소해.
음.
뭐야, 숟가락.
여기 이렇게 있어. 이렇게 있는 것 같아.
피스타치오.
하나씩 다 해서 먹으면 되지.
여섯 개. 다섯 개. 그러니까 it's like 모찌 안에 젤라또가 들어있는 거겠지?
음, 네. 갑시다. 이것도 이렇게 해서 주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주네. 그래서 먹고 가?
응.
오케이.
뭐지? 아. <laughs>
세 개만?
응. 닭발이네.
오. 보여주세요.
음.
음. 모찌가 모찌를 드시네.
어, 근데 진짜 피스타치오 맛.
아, 진짜?
음.
음.
완전 진해. 근데 그냥 모찌 아이스크림 아니야?
사람들 많이 사시네.
음.
음.
핫플인가 봐.
그런가 봐.
음. 부산에만 있는 건가? 아니, 얘네는 진짜 마케팅을 잘한 거다.
이번엔 말차. 오.
음. 완전 진해.
오.
와, 안 달아.
음.
진짜 찐 말차.
이거 맛있다.
음. 음.
음. 음.
뭐지? 가루. 와, 깜짝이야.
마지막 한 입.
어.
다 먹었다.
응. 아니야.
바람 진짜 많이 분다.
그 바닷가잖아.
아, 근데 그거 치고도 바람이 오늘 되게 많이 불어. 왜?
나 머리가
어.
습하지, 바람 불지.
아이고. 거의 뭐 미역이 그냥.
미역이라 건져 올렸어. 싫어요? 아.
저 이건가요?
랜드마크 아니에요?
모르겠어. 가까워졌네요.
아까 조금 커졌어. <laughs> 아까보다 커졌어. 여기 케이크가 맛있다 그래서. 근데 저 망고 먹고 싶었는데 없어. 아쉬운 대로.
어? 귀엽다.
애기 샤워 가운.
너무 귀엽다. 인형도 귀엽다. 베이비.
난 애기 있었으면 저거 샀을 것 같아.
어, 샀지.
너무 귀여워.
음, 내 생각인데 우리도 애기 나면은 엄청 살 것 같아.
엄청 사재낄 것 같아.
진짜 지금 애기가 없으니까 망정이지.
그러니까.
애기 있었으면은 그냥 별의별 이쁜 것들은 다 샀을 거야.
귀여워. 사. 귀여워.
<laughs>
사. 시원해야 할 것이야. 하나도 안 시원해.
어?
진심.
헐.
싫어요?
진짜? 켜져 있어?
오.
자기.
차가운데?
응.
어, 이거 해볼까?
뭐야?
정말 바닥. 안 되잖아.
에. 이거지, 이거지. 잡고 있어봐.
오.
강아지 발.
진짜네. <laughs> 해줘야지, 해줘야지. 이쁘다.
어?
이쁘다. 히히히.
<laughs>
어.
언제 지워질까요?
오.
몽.
너무. <laughs>
<laughs>
엄청 세진 않다, 파도가.
음.
저 배는 그냥 떠있는 모형인가?
음, 배가 아니고 저야 위에 모형 있잖아.
어, 아, 그러네.
음. 아.
아.
아, 이쁘다.
그치? 내가?
이쁘다. 음.
<laughs> 어? 나 혼자 짝사랑인가 봐.
그러게. 아유. 자기.
아, 이쁘다.
음. 예뻐요, 예뻐. 이쪽이 빛반사가 좋아.
음, 조명빨을 잘 받는구나.
그니까. 가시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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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음. 어?
어?
지금 발에. 아, 자기야, 뭐 들구나.
발 조심하리. 응?
네. 너. 여기 있나? 아, 저기 있네, 인어공주.
저기 앞에 있네.
오.
<laughs>
천구백칠십사 년.
음.
바다 건너 인어나라 나란다국에서 뭐라는 거야? 그래도 부산 와서 뭐 꽤 많이 했다.
뭐야?
어? 회도 먹고 젤라떡도 먹고 인어공주도 보고 바다에 어? 발도 담가보고. 안 그래?
그지? 내 짧다.
짧지 하루는.
너무 짧아.
다음에 시간 더 내서 놀러 오자.
응.
그게 언제가 될지 모르겠지만.
내년이지 뭐, 내년.
내년에 우리 예식장 잡느라 시간이 날까?
그러게. 음.
통햄 참치마요 삼각김밥인데 햄을 오빠가 다 먹어버렸어. 진짜 개운 나 한 입도 못 먹었는데 햄. 명란 핫바. 근데 그냥 핫바 맛인데?
명란
명란 맛 안 나는데?
명란 맛은 세진 않아.
음. 뭐 샀지? 흑임자? 네, 먹어볼게요. 내일은 망고 맛 있었으면 좋겠다.
광고만 있으면 먹을 거야?
응. 오, 금이 있어, 자기야.
이야.
먹어볼까요?
금이랑 같이 먹어?
응.
이야.
음. 음. 이 밑에 부분이 진짜 맛있네.
밑에 부분?
응.
음.
밑에 부분까지. 오, 진짜 고소하다.
음.
씹으면 씹을수록 고소하다.
음.
음.
맛있네, 역시.
맛있어야지. 이거 하나에 만 육천 원인데.
표정은 왜 그래? <laughs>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이렇게, 이렇게 까먹는 젤리.
음.
어, 마이구미 냄새.
음.
어떻게 짤까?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뭐야?
안 까지잖아. 사기당했어. 아, 봐봐.
그, 음,
이게 까지는 거야 이게?
차이가 없는데?
그냥 내가 반 갈른 거 아니야? <laughs> 이렇게 된 다음에 <laughs>
아, 예. 이거 허위 광고 아니에요? 허위 광고? <laughs>
방법이 있나?
뭐가 달라? <laughs> 왜?
어? 이게 달라. 식감이 달라.
진짜?
응. 아, 이게 까먹는 게 아닌가?
자기가, 자기가 못 가는 건가?
아, 이게 까먹는 게 아니네.
아닌 것 같은데.
먹어봐. 이거 그 망고 젤리 중에 까먹는 망고 젤리 있어. 다르지?
음, 식감은 다네.
응. 실망. 까먹는 건 줄 알았어. 아니, 약간 허, 이거 잘못됐네, 이게. 가. 웨이팅.
해운대 시장이 먹어봐. 안 짜겠나?
와. 네, 넣어주세요. 감사합니다.
다 넣어도 돼?
네.
응. 짜고 올 수 있어.
감사합니다. 왕.
그 정도면 되겠다. 어.
안녕.
안 빠이빠이네.
빠이빠이. 부산 빠이빠이.
위험다.